서초구가 주민자치발전협의회 주관으로 올 한해 동별 특화 사업과 주민축제 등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참여와 소통으로 참자치를 꽃피우는 자치회관을 목표로 올해 진행할 중점 특화 사업, 주민 한마음 축제, 어린이 상상축제에 대한 동별 세부 계획을 발표하고 타 자치회관과 공유하는 자리였습니다. 수세미 거리 조성, 낭만과 멋이 흐르는 양재천 만들기 등 녹색 마을 만들기부터 반포설의 한불축제, 정월대보름 축제 등 모든 주민이 함께 어울리는 화합의 장 마련까지 지역적 특성을 살린 사업들이 소개됐습니다.
건강하게 살 수 있는
미래의 꿈나무 어린이들의 상상력을 마음껏 펼치는 어린이 상상축제의 다양한 계획들도 발표돼 기대를 모았습니다.
동마다 특색 있게 아마 특화 사업을 아마 오늘 발표를 했는데 아마 그 특화 사업들이 제대로 이루어진다면은 우리 구청장님이 요구하시는 그 삶의 질 1등 서초가 한 걸음 다가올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진익철 구청장은 가장 서초다운 것이 가장 세계적일 수 있다며 마을의 장점을 발굴하고 논의하는 소통과 화합의 과정을 통해 세계 1등 도시에 다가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
각 동별로 <clears throat> 발표한 이런 특화 사업들이 가장 어느 동적인 것이면은 세계적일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. 18개 동 특화사업 하나하나를 세계적인 그런 사업으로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얻었습니다.
발표에 이어 진행된 런치타임 콘서트에서는 한국예술종합학교의 색소폰 콰르텟의 연주가 펼쳐져 달콤한 선율이 함께하는 시간도 즐겼습니다. 주민들이 주인이 되어 살기 좋은 동네를 만들어가는 공동체적 노력이 삶의 질 세계 1등 도시 서초를 만드는 밑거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서초구청 인터넷 방송 장혜진입니다.